안녕하세요, 로티쌤입니다. 2024년도 벌써 2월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연초에 계획하신 다이어트 잘 지켜지고 계신가요? 추운 날씨, 미세먼지, 바쁜 일정 때문에 운동을 하려고 해도 잘 실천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인지 요즘은 집에서 짬이 날 때 10분이라도 잠깐 잠깐 운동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출근 전 20분, 저녁밥 하기 전 10분 이렇게 짬나는 시간에 운동을 주로 하는데요. 30세 이후 꾸준히 빠져나가는 근육의 손실을 막기 위해서는 틈틈이라도 꼭 운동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근손실을 막아주고 탄탄한 바디라인을 만들어줄 틈새 운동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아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홈짐 브랜드 더스크랙의 스텝퍼 에어무브입니다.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고요. 피트니스 센터에 가도 1시간 이상 대기해야 운동할 수 있다는 천국의 계단을 모티브로 만든 홈트기구라고 해요. 저도 아직 천국의 계단 못 해봤는데요. 그만큼 운동 효과가 강력하다는 것이겠죠? 생김새는 일반 스텝퍼와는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일반 스텝퍼와 에어무브의 가장 큰 차이점은 에어 서스펜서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이에요. 에어 서스펜서의 장점은 걸을 때 전해지는 충격을 흡수해서 무릎의 부담이 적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반 스텝퍼의 딱딱한 느낌이 아닌 부드럽고 편안하게 운동할 수 있는데요. 무릎이 아플까봐 꺼려했던 분들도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운동 강도를 1단계에서 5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는데 1에서 2단계는 공기의 압력이 적어서 빠르게 걷기가 가능해요. 가볍게 운동하고 싶을 때 아주 딱이죠. 2에서 3단계는 적당히 힘을 주고 걸으면서 에어밴드로 상체 운동을 함께하기가 좋은 단계고 4에서 5단계는 그야말로 계단 2개씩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5단계 놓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뒤꿈치로 꾹꾹 눌러주니까 엉덩이에 많은 힘이 들어가고 햄스트링까지 자극이 돼서 진짜 계단 오르는 느낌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요. 얕은 걸음으로 빨리빨리 걸어가는 것이 아닌 꾹꾹 눌러주면서 하체 전체에 힘을 주게 되어 코어에도 힘이 잔뜩 들어가기 때문에 전신 운동의 효과까지 볼 수 있는 것이죠. 함께 들어있는 에어밴드를 스텝퍼 아래쪽 홈에 끼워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2두 운동, 3두 운동, 어깨 운동, 다양한 부위를 운동할 수 있어서 전신 운동에 아주 좋습니다. 최대 120kg까지 견딜 수 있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키가 크고 체중이 많이 나가는 남성분들도 부담 없이 운동할 수 있어서 부부가 함께 운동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운동 후 1분 스텝, 전체 스텝, 운동시간, 소모 칼로리를 확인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 운동을 기록하기 좋아요. 10분만 해야지 했다가 소모 칼로리 보고 아, 300칼로리 채워야지 하면서 좀 더 오래 운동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불고기 피자 한 조각은 265칼로리입니다. 정말 먹는 건 쉽고 빼기는 어렵죠. 빨간 모드 버튼을 길게 3초 정도 누르면 정보가 초기화되어 매번 새롭게 운동을 기록할 수 있어요. 깔끔한 외형도 한몫을 하는데요. 대부분 거실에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어울리는 색상의 운동기구를 선호하게 되는 것 같아요. 흰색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자연스럽게 어울리고 이동과 보관이 쉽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이에요. 크기는 일반 스텝퍼보다 좀 더 크지만 무게는 훨씬 가벼워서 손목이 좋지 않은 우리 주부님들이 들고 이동하기에는 더욱 편리하다고 느껴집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밤에도 운동하고 싶거든요. 밤에 운동하고 싶은데 일반 스텝퍼가 내는 이 방아 찧는 진동 소리 때문에 운동을 못할 때가 참 많았어요. 그런데 에어무브는 바람 빠지는 슉슉 소리는 나지만 쿵쿵 거리는 진동이 없기 때문에 층간소음 걱정 없이 밤에도 운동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 스텝퍼는 정기적으로 오일을 주입해 주어야 되는데 에어펌프식이어서 미끌미끌 오일을 만지지 않아도 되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하루 10분이라도 꾸준히 운동한다는 생각으로 소파 옆에 두시고 틈틈이 운동하기 정말 좋은 홈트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신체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위는 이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체가 튼튼해야 온몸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고 날로 걱정되는 성인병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더스크랙 에어무브의 더욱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으니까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